안녕하세요, 미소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참 오랜만이지요. 네, 오늘은 10월 12일 일요일입니다. 여기는 지금 비가 오고요. 하늘이 굉장히 어둡습니다. 아침 8시 반입니다. 네, 오늘은 요 아이 보이시나요? 요 아이 일일초. 네, 금일 일일초라고도 하고 그냥 일일초라고 하는데, 요 아이를 오늘 제가 잘 모르지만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. 네, 요 아이는요, 저희 동네는 정말 많아요. 그래서 너무 흔해 가지고 제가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, 어느 날 어떤 어머니 집에 일을 하면서 이래 다니다가 보니까 어머님이 화분에다가 나란히 똑같은 요런 아이를 화분에다가 쫙 숨겨 놓았는데, 이상하게 그날따라 요 아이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네, 아이고 사투리를 안 쓰려니까 말이 꼬이네. 눈에 들어와 가지고 제가 아, 딱 겁나 이쁘네 하면서 이래 보니까 어머님이 마침 그 옆에서 뭘 하시다가, 아, 세대가 요 꽃이 마음에 드나 하는 기라. 얘가 어머요, 꽃이 너무 이뻐요. 요 뭐 이 뭐라예 했더만 어머니는 이름을 모르고 키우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고 어머니 뭐 저도 한 개 줄 수 있어요 했더만, 아이고 가져가라 하면서 집에 많다 하면서 가져가라고 주는데, 와서 이제 보니까 요 아이의 이름이 이제 일일초라고 하는 이제 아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이제 받아 갖고 와가지고 저도 요렇게 화분에다 꽂아 놓고 요렇게 지금 감상을 하고 있는데, 가져올 때는 꽃이 참 많았어요. 가져온 지가 한 2주 됐거든요. 꽃이 참 많았었는데 날이 추워지고 햇빛이 오고 하니까 요 아이들이 이파리가 살살 오그라들면서 꽃이 많이 안 피더라고요. 일일초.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요 한 그루를 얻어왔어요. 저희 동네는 요 일일초가 없는 집이 없어요. 막 집집마다 막 이 집 가도 저 있고 저 집 가도 있고 너무 흔해가지고, 꽃은 이쁜데 너무 흔해가지고 제가 다니면서 별 관심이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눈에 들어오길래 제가 한 그루를 몇 그루 준다는 거, 아, 어머니도 키우시는데 애잡사왔는데 저 한 개만 가져갈게요 하면서 한 개만 딱 가져왔는데, 지금 이제 저희 집에 온 지 2주 됐는데 지금 여기 제가 저희 집에 안에 들러놨어요. 와 들러놨느냐. 지금 이 한데 비옵니다. 비오고 나면 얘는 청송은 겁나 추워요. 추워가지고 여 지금 요 안에 들러놨다가 햇빛 뜨면은 내놨다가, 이것도 1인기라 날 좋으면 내놨다가 추우면 들러놨다가, 야, 이것도 일 다니면서 할라카이 참 못하겠네. 그러고 화초가 너무 많다고 미소 아버지가 정리를 좀 했으면 하는 기라야. 왜냐면 4월 달부터 10월 말까지는 밖에 다 나가 있을 때는 집이 좀 넓어 비고 공간도 많은데 이제 하나하나 들룰라카이 좀 말로 사람 누울 자리도 없거든요. 그래서 좀 정리를 좀 해라. 달라는 사람 있으면 주고 좀 정리를 좀 해라 이러는데 뭐 달라는 사람이 뭐 있나? 뭐 꽃이 그래 뭐 이쁜 게 없고 뭐 저는 뭐 이래 봤을 때 뭐 거의 뭐 이쁜 것보다는 막 제가 볼 때는 많이 어수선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 애들 아빠가 좀 정리를 했으면 하는 그런 뭐 말을 많이 비춥니다. 야도 제가 야는 이제 그 어른한테 얻어온 게 아니고 야는 1일초에 야는 사촌이라 카네. 요거는 제가 일하다가 아파트에 가니까 아파트 그 하단에 굉장히 많아요. 그 하단은 이제 아파트 자체에서 이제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 보니까는 아, 꽃이 이뻐요. 근데 야하고 좀 비스무리한데 색깔이 너무 이뻐서 경비실 아재한테 아재 이 뭐 하나 뽑아가도 되는 게 아따 많은데 막 뽑아갔어. 이러면 너무 많아가지고. 그리고 요게 또 좀 있으면 죽는다 카네. 그래가 그러면 하나만 뽑아줬어 걔가 제가. 그러니까는 경비실 아재가 하나 뽑아주더라고요. 많아요. 막 이게 씨가 얼어져 가지고 또 나고 또 나고 또 나고 막 말로 못하는 기라. 있는 집은 한정 없고 없는 집은 참 하나도 없고. 그래가지고 이제 경비실 아재가 주는데 요 몽오리 매치 있지. 야는 온지 한 4일 됐나? 그래요. 그러니까 이름을 잘 모르니까니 1일초에 사촌이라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와 사촌이냐? 요 보래요. 요 잎모양도 추우니까 오그리 된다. 요 잎모양도 비스무리합니다. 비스무리하고 있고 꽃 이파리도 비스무리한데 야는 꽃 이파리가 넓고 야는 좁으면서도 약간 뾰족하지. 그래서 제가 봤을 적에 1일초에 사촌이 아닌가 그래 짐작을 해봅니다. 네. 그리고 요 씨가 지금 맺혔어요. 씨방이. 예, 요 까맣게 보이지? 익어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씨앗이라. 예. 네. 씨앗인데 지금 요렇게 익어가고 있어요. 까맣게 익어가고 있지. 요 씨를 제가 지금 받을 기라고 지금 안에 들라왔다가 냈다가 여었다가 하따 참. 지금 오늘 비가 막 오고 하늘이 꺼무리 해가지고 제가 지금 안에 들라왔어요. 그래가지고 요 씨를 저도 한번 받아가지고 한번 많이 번식을 해보려고 지금 요래하고 있습니다. 예. 요 씨가 지금 익어가고 있으니까 까맣지. 아따.
저희 집에 이제 온 지 한 2주 된 아이고, 야는 한 3, 4일 됐습니다. 요거는 아파트에 하단에 막 겁나 많아요. 막. 그래가지고 하나 뭐 많이도 필요 없고 하나만 딱 가져와서 씨를 받으면 되니까. 요 아이도 지금 요렇게 씨방이 있습니다. 씨가 있습니다. 요 씨도 나는 게 틀려요. 야는 요렇게 뾰족하게 씨가 올라오는데 야는 넙뜨그리하게 약간 넓습니다. 네. 그래서 사촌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 지금 요 물꽂이도 좀 많이 해놨습니다. 네, 요 물꽂이도. 네, 요 아이 루베리안가, 아, 이름이 어렵다. 루베리안가. 요 아이도 이제 추워지면 꽃이 다 얼어지고 이제 하니까 다 손질해서 이제 물꽂이 해놨습니다. 루베리안가 잘 모르겠다. 네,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인사하는데 일일초. 네, 흔하다면 흔하고 귀하다면 귀한데 꽃이 참 이뻐요. 예, 이 꽃은 흔해요. 근데 꽃이 한 7, 8가지 되는데 다른 분들은 이 꽃 색깔이 너무 흔하니까 노란 색깔, 분홍 색깔, 흰 색깔을 많이 키우신다 하더라고요. 근데 저희 동네는 요 아이 색깔이 없는 집이 없습니다. 진짜 저희 집 빼고 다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요번에 하나 일하면서 얻어온 아이입니다. 네, 씨도 이제 받을 기라고 요러고 있고요. 여러분들 참 꽃이 이쁩니다. 네, 오늘은 미소천사 1일초, 네, 1일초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인사시켜 봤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. 여러분들 가정가정 밝게 밝게 항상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